예제 일 번입니다. 예제 일 번. 다음 회로의 합성 저항과 전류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저항 직병렬 회로에서 전류 전압을 구하는 문제를 할 때는 이 저항의 전체적인 합성 저항을 구하는 것이 가장 급선, 급선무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합성 저항을 구하고, 두 번째 여기에 전체 전류, 어, 전류가 얼마나 입력되는지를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는 요 I를 구할 때는 전체 구한 합성 저항에다가 요 전압으로 이렇게 비를 계산해 주면은 전류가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과정은 어 이렇게 합성 저항을 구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합성 저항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저항을 구할 때는 이 전원으로부터 가장 먼 쪽, 이쪽부터 끝단에부터 합성을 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부터 하면은 이것은 직렬이죠. 직렬이면은 이거 두, 두 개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육 옴이죠. 그죠? 어, 그러면 육 옴하고 요것도 이 옴하고는 병렬입니다. 그죠? 어, 그러면 요거, 요, 요까지 한번 해보면은 육 옴하고 이 옴이 병렬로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더한 것분에 곱한 거죠. 더한 거는 팔이 되겠고 곱한 거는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일 점 오 옴이 됩니다. 그러면 일 점 오 옴하고 요 이 옴하고는 직렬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좀, 어, 다시 살펴보게 되면은, 자, 요거 더하면은 육 옴이죠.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기서 입장에서 보면은, 어, R 토탈을 보면은 이 옴에다가 이 옴은 직렬이죠. 그럼 요 육 옴하고 요 이 옴은 병렬이란 말이죠. 그럼 이하고 육이 병렬이죠. 그러면 요걸 계산하면은 아까 더한 것분에 곱한 거 해보니까 이게 일 점 오였습니다. 일 점 오. 그러면 토탈은 삼 점 오 옴이 되겠죠. 삼 점 오 옴이 됩니다. 그러면은 저, 저기에 전체 전류, 요 전체 전류 I는, I는 R total 전체분의 십 볼트가 되겠죠. 그러면은 삼 점 오 옴분의 십 볼트를 하게 되면은 이것은 답은 계산해 보니까 이 점 팔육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 전체 합성 저항을, 이 전체 합성 저항을 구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합성 저항을 구할 때 끝단부터 한다 했죠. 그럼 요거 두 개가 병렬입니다. 같은 거 병렬이면은 어떻게 하라 했죠? 더한 것분에 곱한 거 계산할 필요 없이 같은 거 할 때는 한 저항의 절반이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 킬로옴이 되겠죠. 사, 사니까 이 킬로옴이 됩니다. 그리고 이 킬로하고 요 이 킬로하고는 또 직렬이죠.
그럼 요 두 개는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 킬로옴이 되죠. 그죠? 그러면은 요 사 킬로옴하고 요거는 또 병렬이죠. 그러면 전체 알티는 구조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자, 이 킬로옴이 요 직렬로 있고, 그러면 요 이 킬로옴하고 사 킬로옴가 병렬이죠. 이 킬로옴하고 사 킬로옴가 병렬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요거를, 어, 요거를 먼저 더한 것분에 곱한 거 하면은, 더하면은 육이 되고 곱하면은 팔이죠. 그러면 요거는 계산해 보면 일 점 삼삼 킬로옴이 됩니다. 일 점 삼삼. 그러면 전체가 요 이 킬로옴를 더해주면은 삼 점 삼삼 킬로옴이 되겠죠. 그죠? 삼 점 삼삼. 그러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전류는 전체 저항을 나눠주면 됩니다. 전압에다가 십 볼트에다가 삼 점 삼삼 킬로옴이죠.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 또 주지해야 될 거는, 여기 킬로옴이 분모에 있으면은 요 볼트 나누면은 옴분의 볼트는 암페어죠. 요 킬로옴이 있으면은 이 킬로옴은 항상 킬로옴은 여기에 어떻게 되냐면은 이 십의 삼승이잖아요. 그죠? 십의 삼승이 분모에 있으면은 어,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 돼가지고 이건 단위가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그죠? 십의 삼승. 그러면 요것만 계산해 주면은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계산하면은, 어, 십 나누기 삼 점 삼삼 하면은 삼이, 삼이 됩니다. 삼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분모에 킬로암페어가 있으면은 전체 전류는 밀리암페어로 빨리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입니다. 예제 이 번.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고 여기 전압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걸 할 때도 아까 어, 우리가 제가 설명했던 바와 같이 여기에 흐르는 전류, 여기 흐르는 전류를 우리가 I total이라 하겠습니다. 아이티. 요거를 하면은 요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와서 여기 전류 분배 법칙에 의해서 여기하고 여기로 나누어서 들어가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요 아이티를 구하는 겁니다. 이 아이티를 구하려 그러면은 전체 합성, 요거의 합성 저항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요 합성 저항을 구한 다음에 요거 저번에 예제 일에서 했다시피 요 아이티를 먼저 구하면은 그럼 아이티가 여기서 이렇게 전류 분배로 되겠죠. 그죠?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라 했죠? 요 합성 저항 구하는 거죠. 그럼 합성 저항은 요 제일 먼 데서부터 착착 해 들어갑니다. 여기 팔 옴이죠. 그죠? 두 개가 직렬이니까. 그럼 팔 옴하고 사 옴이 이렇게 병렬로 돼 있죠. 그럼 요거하고 직렬이죠. 그러면 전체 합성 저항은 어, 이에다가 더하기 사하고 팔이 병렬로 되어 있죠. 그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는 병렬이죠. 이거하고는 직렬이고. 그럼 요거를 전체로 계산해 보면은, 자, 요거는 어 이에다가 더하기 요거 십이 분의 더한 거 하면 요거 두 개 더하면은 십이죠. 그러면 요거 곱하면은 삼십이죠. 그죠? 그러면 요거는 얼마가 되냐면 이거는 계산해 보면은 이 점 육육이 나옵니다. 그러면 전체는 R 토탈은 사 점 육육 옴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전체 I 토탈은 얼마냐? 그러면 합성저항 사 점 육육 옴분의 십 볼트가 되겠죠. 그럼 요거는 계산을 해보면은 이 점 일오 암페어가 어, 나오게 됩니다. 이 점 일오 암페어. 그러면은 이제 뭐 거의 많이 이제 진척이 됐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얼마가 흘러갑니까? 그렇죠. 계산한 거 이 점 일오 암페어가 흘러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 점에서 요 전류하고 요 전류가 분배가 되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려보면은 여기에 이 점 일오 암페어가 여기 아이티가 흘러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저항 사 옴과 사 옴이 있죠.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 그냥 합성, 요 두 개 합성한 거 팔 옴이 여기 보이죠. 그죠? 팔 옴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전류가 이제 이 점 일오 암페어가 여기하고 여기로 분배가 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요 전류죠. 그죠? 그럼 요 전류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I는 자, 우리가 비율적으로 하는데 전체가 얼마면 이 점 일오를 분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요, 요 전류가 관심이 있는 거니까 저항 두 개 더한 것뿐에 사 더하기 팔 해줍니다. 넘을 거라 그랬죠. 전류는 요 전류를 지금 구하니까 요거, 요게, 요거는 자기 거고 넘을 거는 요거죠. 넘을 거를 해줘야 됩니다. 남을 거를. 그럼 요게, 어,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됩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해 주면은, 자, 그러면은 십이분의 팔이죠. 곱하기 이 점 일오를 계산해 주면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 곱하기 이 점 일오는 나누기 십이를 해주게 되면은 일 점 사삼이 됩니다. 이거는 계산해 보면은 일 점 사삼 암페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로 얼마가 내냐면은 요, 요 전류죠. 일 점 사삼입니다.
그럼 여기에 흐르는, 여기에 걸리는 전압 브이투는, 브이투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요 전류 I에다가 일 점 사삼 암페어죠. 그죠? I 곱하기 R이죠. 이거를 사 해주면은, 어, 이걸 곱하기 사 하면은 오 점 칠삼 볼트가 나옵니다. 오 점 칠삼 볼트가 여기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전류 일 점 사삼과 여기에 걸리는 저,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오 점 칠삼이 됩니다.